근데 중간에 한두 번 실수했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거기에 매잡아서 갈 수는 없거든. 잘한 일이 더 많은데. 근데 왜 한두 가지 잘못했다고 해서 그거를 매잡아줘서 욕을 먹어야 되냐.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. 신 받고 나서 비만 오면 선왕 가서 앉아 있었잖아. 울며 불며. 나보고 또라이래. 비만 오면 저 선왕각시하고 앉아가지고 저 뭐하는 짓거리냐. <laughs> 원쌤, 우리 원쌤 이거 좀 보여줘야지. 말숙이네 가게 하와이에서 우리가 이때 봤는데. 아휴, 그러게요. 이끼 다 잊어버렸어. 근데 원쌤 난 이때가 하나도 안 그려. 지금이 좋아. 초이 봐봐. 초이, 초이, 초이. 윤희, 아영이, 초이. 복가치오 때 초이 너무 웃기지 않아? 너무 귀엽지 않아 초이? 이랬던 사람이 이러고 살아 지금. <laughs> 아니 근데 원쌤네는 왜 이렇게 방에 젠더 애들이 많은 거야? 젠더 가는 방에는 젠더들 하나도 안 들어오고. 그러니까 아니 젠더 무당 방에는 젠더들이 하나도 안 오고 저 원쌤 방에는 아주 젠더들이 판을 쳐, 판을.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. 근데 내가 옛날에 싸가지가 없어서 애들이 싫어할 거야. 별로 안 좋아했었어 옛날에. 근데 현재가 중요해. 현재가. 옛날에 뭐 잘 안 나가고 잘 안 돼본 사람이 어딨어. 사람이 그래. 오늘이 힘들다고 해서 내일도 힘들지는 않거든. 내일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기 때문에 오늘 못 벌면 내일 벌면 되는 거고, 올해 못 벌면 내년에 벌면 되는 거고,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살아야 사람이 그래도 조금 덜 슬프지. 맨날 안 된다고 힘들다고 생각하고 살면은 더 힘들어. 그리고 과거에 얽매여서 사는 거는 더 안 좋은 거고, 나는 현실이 중요하다고 생각해. 뭐가 생겨도 난 내 손에 뭐가 져야 믿지 안 믿어 나는. 트젠 중에서 내가 알기로는 몇 명 있어요. 안산에도 있고 천안에도 있고 부산인가에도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. 몇 명은 있어요. 근데 트젠들은 좀 그런 게 있어. 서로 이렇게 공유를 안 하려고 그래. 나 같은 경우는 뭐 나는 그냥 오픈형이기 때문에. 근데 트젠들보단 게이들이 많지. 게이들이 이제 무당된 사람들이 많지. 그리고 무당은요, 누가 잘 나가고 뭐 큰 선생이고 나라 제자고 이게 없어요. 요새는 나라 무당도 돈만 있으면 다 나라 무당이에요. 어우, 구설 많지. 선생님들도 좀 버거워해. 그리고 젊은 애동 제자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두서가 없어졌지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오픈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씹던지 말던지 관심 없어 나는. 나보러 처음에 선생님들이 있어. 아유, 트제님 무당이 돼가지고 뭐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, 얼마나 오래 가겠어 하다가 중간에 없겠지. 아니, 지금은 선생님들이 날 보고 아무 소리를 못해. 의외로 독하고 무서운 사람이라고. 무당들은 팔자가 좋은 사람이 없어. 뒤져보면은 그 사람들이 더 지저분해 나보다. 음지에 숨어서 사는 사람들은 자기가 드러내기 싫어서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찔리는 게 많기 때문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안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.
좀 제가 좀 직선적이죠. 거짓말을 안 해요. 있는 그대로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좀 기분 나빠할 때가 있어요. 좀 말을 좀 돌려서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해요, 저는. 여태껏 바르게는 살지는 않았겠지. 중간에 실수도 있었겠지. 근데 중간에 한두 번 실수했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거기에 매잡아서 갈 수는 없거든. 잘한 일이 더 많은데. 근데 왜 한두 가지 잘못했다고 해서 그거 매잡아서 욕을 먹어야 되냐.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를 하나 딱 잘못해서 꼬투리 딱 매장을 시켜버리잖아. 기회를 줘야지. 연예인들도 뭐 하나 스캔들 터져서 뭐 하나 잘못해서 완전 매장을 시켜버리잖아. 그 사람한테 다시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, 우리나라 사람 뭐 하나 잘못해서 물어뜯지 못해서 난리잖아.